다 송이자리야. 여기 하나, 또 여기 둘, 셋, 어? 넷, 다섯, 응? 여기, 여기, 여섯. 이게 다 밟아쳐가지고 이거 봐. 아, 일곱. 그지? 근데 여기 또 있을 거라고. 이거 봐. 여기 여덟. 아, 이거 봐. 이, 이것도 송이 아니야? 아니구나. 이건 아니네. 이거 봐. 이게 이렇게 밟아치면 이게 송이가 제대로 되겠냐. 어? 이렇게 많은 자리를 송이를 못 찾고 이렇게 밟아치고 망가뜨리면은 송이가 나오겠냐, 이거. 이거 봐. 이건 도토리구나. 아, 이게 다 부러져가지고 이걸, 아, 먹어야지 뭐.
버섯.
그지?
네.
아, 이, 야, 손에 감각이. <laughs> 건우아. <laughs> 대박 아니냐?
대박입니다.
아, 이, 이게, 야, 송이를 따는 사람들이 이러고 댕겨. 그러니까, 남의 동네 와가지고 송이밭 다 망가뜨리는 거지. 예. 이게 봐. 이것도 밟아가지고 거꾸로 자랐어. 이거 봐. 아, 이러니 동네 사람들이 욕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
그거를 동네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한다고 야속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자기네가 좀 잘해야지. 이거 봐. 다 애들이 다 비리비리하잖아. 얼마나 밟아쳤는지. 이거 봐. 에휴. 이렇게 꺾이는 게 이게, 이게 다 밟은 자리거든. 보면은 속 안에서 이렇게 빡 터져버렸잖아.
아, 네. 네.
이게 밟아서 그러는 거야, 송이가.
아,
에휴, 이렇게 올곧게 나와야 되거든? 송이가? 봐봐. 이게 얘는 안 밟은 자리야. 이렇게 딱 이쁘게 자라지. 어?
네.
송이가 이렇게 나와야지. 이거 봐. 이게 또 너무 세게 밟아가지고 이게 완전히 꺾여버렸어. 야, 이 송이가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밟아치는 사람들이 어딨나? 딸 줄도 모르고. 아, 이렇게 큰 게 이렇게 망가졌으니. 아, 속상하다 진짜. 이거 봐라. 이, 이게 말, 이게 말이 돼? 아, 진짜? 아휴, 진짜 속상하다.
여기 송이 또 나온다고. 이런 자리는 이렇게 해야 나오고 끝나는 자리가 아니란 말이야. 이걸 잘 해야지. 어디 보자. 이거 봐, 여기도 나와 있는 거. 죽겠다 진짜. 송이를 딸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너네 동네 송이들 이렇게 다 망가뜨리니 이거 봐. 밟아서 옆으로 자랐자 이러고. 아. 으쌰. 여기가 다 송이가 날 자리인데 이렇게 다 망가뜨리네. 어디 보자. 얘도 누웠는데? 송이가? 어?